오랜만에 디디엘 팔칠구공 A 칠 주키 본봉사절 깔끔한 게 나왔어요. 사용한 지는 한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그렇지만 보존 상태가 좋아서 중고로 본다 해도 팔십 퍼센트 이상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조작상자가 이렇게 아래쪽에 존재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불편함이 많습니다. 여기 I 버튼 누르고 들어가서 속도 조절하고 사절 끄고 켜고 이런 여러가지 기능들을 여 위에 있는 간편 조작상자를 새 것으로 또 달았습니다. 마침 씨피 일팔공이라는 조작상자가 제가 보유하고 있는 게 있어서 본래 가치가 약 한 십오만 원 이상 됩니다. 여기에 설치를 해서 편리하게 속도 조절을 할 수 있게 했고, 여기서 간편하게 누르고 입력 해제가 가능한 그런 상태입니다. 사절도 되고 안 되는 부분을 이렇게 노란색 가위 표시해서 설정할 수 있도록 편리한 조작상자를 새 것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 밝기 조절 엘이디 등 새 것으로 달았고요. 부속통 새 것으로 교체를 해서 달았습니다. 주키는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소리는 너무너무 좋아요. 사절 소리도 되게 좋고요. 자동 도매, 거북이 토끼 그림이 속도 조절 레버인데요. 여기에서 조절을 하면은 아래창의 속도가 이렇게 뜹니다. 보이죠? 속도가 이천 초반대로 맞춰서 다시 한번 재봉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조용하네요. 진동도 거의 없고요. 장력 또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 주키 디디엘 팔칠공 A 칠 가격은 오십오만 원에 판매됩니다.